마음을 다스리는 지혜 1장의 4. 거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조직 생활을 하다 보면 무엇이 잘났는지 알 수 없지만 대단히 건방진 사람들이 있다. 거만하고 안하무인인 것은 아마도 지금 자신의 배경이나 실력이 출중하다고 생각해 그러는지 알 수 없지만 거만의 끝자락은 결국 패망이고 쇠락이라는 걸 알아야 한다. 중국의 원술과 원소는 조조나 유비에 비해 훨씬 유리한 위치에서 전쟁을 시작했다. 군대도 많고 거느린 장수들도 적지 않았다. 대대로 내려온 귀족 무사 집안이었고 황제에게도 인정을 받아 추앙하고 따르는 무리가 적지 않았다. 그런데도 막상 전쟁이 벌어지자 연전연패를 거듭했고 결국 원술과 원소가 서로 갈라지는 내분을 겪은 후 각자 멸망의 길로 들었다. 그 이유 가운데 중요한 한 가지는 원씨 집안의 장수들이 모두 거만하고 건방져서 무리를 통솔하는데 역부족이었기 때문이다. 거만하면 부하가 마음을 주지 않는다. 조직 안에서 거만한 자가 출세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 잠시 출세하는 듯 보여도 사람이 있더라도 결코 오래가지는 못한다. 5. 시작하는 순간 종결을 생각하라. 시작은 대단히 중요하다. 플라톤이 이르기를 잘 시작한 일은 이미 반은 이룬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했다. 그러나 잘 시작했다고 끝을 다 잘 맺는 것은 아니다. 무슨 일이든 끝까지 잘하기는 대단히 어렵다. 다양한 외부적 변수와 일을 시작한 팀 혹은 개인의 사정이 저마다 다르기 때문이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정한 목표를 과연 달성할 수 있느냐이다. 시작은 요란했으나 마지막까지 잘하는 경우가 드문 것은 자주 보는 일이다. 용두사미란 말이 그래서 나온 것이다. 시작할 때 끝을 생각하는 것은 목표를 다짐하는 것이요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함이다. 노래하는 기법 가운데 아카펠라라는 것이 있다. 무반주 합창곡으로 피아노로 첫 음을 치고는 무반주 합창곡을 부른 다음 마지막에 끝 음을 쳐보면 합창곡의 마지막 음과 반주음이 딱 들어맞을 때 훌륭한 아카펠라가 이루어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음이 샤프나 플랫되었음을 알 수 있다. 처음 목표한 것을 제대로 맞추어 끝내는 것은 쉽지 않지만 또한 보람 있는 일이기도 하다. 6.
남에게 관대하고 자신에게 엄격하라. 고대 중국인들은 한 가지에 지나치게 빠지는 것을 늘 경계했다. 채근담이 그 대표적인 지침서이다. 그러나 자신에게만은 아무리 엄격해도 손해볼 일이 없다고 지적한다. 남의 잘못은 관대하게 대하라. 그러나 자기의 잘못에는 엄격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자기의 괴로움은 이를 악물고 참아내라. 그러나 타인의 아픔은 지나치지 마라. 직장에서 리더가 되는 사람 가운데 남의 잘못을 뼈아프게 지적하는 사람이 정말 많다. 그런 리더는 한마디로 무지하고 바보스럽다. 자신이 남에게 상처를 주면 그것이 언젠가는 비수가 되어 되돌아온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자기 사업일 경우는 더하다. 언젠가 그 사람이 신세질 날이 오지 않는다고 누가 말할 수 있겠는가. 인생은 새옹지마요 거지필반이다. 뽕나무 밭이 바다가 될 수 있고 떠난 자도 반드시 돌아오는 법이다. 남에게 엄격하고 자신에게 관대하면 스스로 풀섭을 지고 불구덩이로 뛰어드는 것과 조금도 다르지 않다. 자, 7번입니다. 7. 금전으로부터 해방되라. 원나라 때 장양호가 쓴 삼사충고라는 책에는 재상쯤 되는 사람은 어떤 선행이나 공적도 쌓을 수 있다. 예로부터 재상자리에 있는 사람이 의식이 궁핍해서 죽은 사람은 없다. 그러나 축제의 골몰하고 주지육림에 빠져 몸을 망친 자는 어느 시대에나 있다고 말했다. 정말 맞는 말이다. 현재도 장관이나 고위공직자가 작은 이익에 빠져 실수하고 자리마저 내쫓기고 감옥에 가는 모습을 수없이 보지 않는가. 이러니 장양호의 말은 진리라 할 것이다. 그의 말을 차용해 오늘을 사는 리더들에게 적용해보면 이렇게 될 듯하다. 우선 권력을 미끼 삼아 사리사욕을 챙기지 않는다. 둘째, 사적인 욕심으로 공적인 업무를 좌지우지하지 않는다. 셋째, 측근과 자기 세력의 잘못을 눈감아주지 않는다. 넷째, 술과 정욕에 눈이 멀지 않는다. 이런 일들은 아무리 조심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는 언젠가 이 일로 패가망신하고 말 것임을 명심해야 한다.
8. 자금의 흐름을 살펴라. 21세기의 경제인들이 가장 주목하는 흐름은 금융과 유통에 있다고 하며 사람들의 가장 큰 관심은 건강, 재테크, 주택, 교육, 노년 등에 있다고 한다. 결국 금융이란 돈의 흐름이며 이것의 과정과 결과에 따라 수많은 사람의 행복과 불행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따라서 현대인이라면 당연히 이 분야에 대해 해박한 지식을 갖추어야 한다. 특히 조직의 리더들은 금융 지식을 늘 지니고 살아야 한다. 모든 업무는 자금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자금이 흐르지 않으면 아무것도 진행되지 않는다. 회의 한 번을 열려고 해도 간단한 차와 다과를 준비해야 한다. 이때 무슨 돈으로 언제 어떻게 필요 경비를 처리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하는 것처럼 사업 과정에서 발생되는 모든 문제들을 자금과 연관지어 생각하는 훈련이 필요하다. 돈을 악의 근원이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돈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돈에 대한 인간의 집착이 문제다. 이를 잘 활용하는 것은 우리의 의무이자 권리이다. 그런 면에서 베이컨의 말은 너무나 당연하다. 돈은 최선의 종이요 최악의 주인이다. 9. 지식이 아니라 지혜를 쌓아라. 정보화 사회의 발전으로 인터넷 등 정보 공급 기능이 활발해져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다. 정보의 흐름을 이야기할 때 가장 낮은 단계가 첩보 수준이다. 이것은 믿을 수도 없지만 버리기도 못하다. 이 중에서 신뢰성이 있다고 판단하는 것은 정보인 셈이다. 그러나 정보가 지식이 되려면 유용한 뭔가가 또 있어야 한다. 그것은 정보를 취득하는 자의 취사 선택에 달린 것이지만 쓰레기처럼 방치되고 흘러넘치는 정보 속에서 어떤 정보가 유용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를 찾아내는 것은 실로 중요한 일이다. 그것을 우리의 머릿속에 넣으면 지식이 된다. 정보가 지식이 되면 그때부터 돈이 될 수 있다. 가치 있는 지식은 훨씬 생산성이 높아서 특정한 목적에 이용할 때 그 자체가 돈으로 환산될 수 있을 것이다. 지식이 곧 지혜는 아니다. 지식은 단순히 머릿속에 든 정보일 뿐이나 지혜는 곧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살아있는 지식이다. 지식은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어도 지혜는 전할 수 없는 것이니 모름지기 리더는 지혜를 쌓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다. 10.
수치를 아는 자가 되라. 수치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는 사람이 의외로 많다. 부끄러운 줄 모르고 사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다. 사람이 존재하는 가치는 수치를 안다는 데 있다. 수치를 아는 사람은 쉽게 죄악에 빠지지 않는다. 이것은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다. 중국의 왕광원이라는 전형적인 출세주의자가 살았다. 얼마나 엉터리 사기꾼인지 상관이나 권력이 있는 자에겐 아첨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한 번은 상급자가 술에 취해 양광원을 채찍으로 때리려 하자 그는 당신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맞겠다고 나섰고 그 상급자는 실제로 엄청나게 때렸다. 그러나 왕광원은 화를 내기는커녕 더 좋은 말로 아부를 일삼았다. 친구들이 그를 비난하자 그는 자네들 말이 맞으나 그 사람에게 잘 보여 손해볼 것 없다고 둘러댔다. 사람들이 그를 보고 낯가죽이 열 겹처럼 두껍다고 말했다. 그래서 새로 만든 낯가죽이란 말이 나왔다. 적어도 리더가 되려면 철면피는 되지 말아야 한다. 수치를 모르면 사회에선 그를 사람으로 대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정말 좋은 말이 많네요. 자, 11로 넘어갑니다. 주인의식 없는 자 물러서라. 주인의식이 없다는 것은 책임의식이 없다는 것이다. 조직에서 상사가 자리를 비우면 분위기가 흐트러지고 기강이 해이해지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된다. 음식점에서 주인이 자리를 비우면 종업원들의 손님 접대 태도가 흐트러지는 것도 같은 이유에서이다. 그래서 현명한 주인은 부리는 사람을 내 식구 대하듯 친절하게 대한다. 부리는 사람이 내 식구가 아니라 언제든 내게 칼을 들이댈 수 있는 자라면 그를 믿고는 아무것도 도모할 수 없기 때문이다. 명나라 때 어떤 상인이 큰 돈을 모았는데 아랫사람들은 늘 불평불만이고 자신은 재산 때문에 불안해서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근처에 사는 현인에게 물어보았더니 자식에게 모두 물려주라고 했다. 자식이 없다고 했더니 그럼 부리는 사람들을 모두 자식으로 입적하라고 했다. 갸우뚱하던 그는 돌아와 12명이나 되는 부리는 사람을 모두 자식으로 삼고 나이에 따라 돌아갈 유산을 공평하게 적어주었다. 그랬더니 아무도 불평하지 않고 자기 일처럼 열심히 했다. 주인의식이란 이런 것이다. 자, 10입니다. 마지막으로 12입니다. 이제 쉬자. 열심히 일한 사람 떠나라. 이런 광고 카피처럼 평생 열심히 일한 사람은 쉬고 싶은 법이다. 그러나 아직 때가 아니고 판단한다면 잠시 휴식은 몰라도 안주와 방심은 금물이다.
불행은 작은 방심에서 비롯된다. 청나라 시절 요승 하나가 어떻게 건륭 황제의 후비의 눈에 들었다. 그는 각종 이권을 행사할 요량으로 여러 공사를 청탁했는데 다행히도 북경 외곽 사찰에 탑 하나를 올려놓는 공사를 맡게 되었다. 그는 부지런히 공사를 감독해 몇 달 만에 훌륭한 탑을 거의 완공하기에 이르렀다. 요승은 긴 그림자 탑이 호수에 비치는 광경을 보며 저절로 흥에 취해 곡주를 마시기 시작했다. 내일이면 공사가 완전히 끝나고 준공식도 있을 예정이었다. 그러나 요승은 술에 취해 그날 밤 본분을 잊고 소란을 피웠다. 때마침 미행을 나온 황제 앞에서 소란을 피운 것이다. 그는 감옥에 갇히고 공은 다른 이에게 돌아갔다. 사람들이 이르기를 마지막에 방심이 사람을 망쳤다 라고 했다. 어때요? 잘 들으셨어요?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가 남았기 때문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마지막으로요. 13. 전문성을 키워라. 전문가라는 것은 프로가 되었음을 뜻한다. 프로는 마감의 의식이 정확하고 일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다. 일반적으로는 전문가는 범위를 축소해가며 지식의 깊이를 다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보다도 그 분야에서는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다. 그러나 이 때문에 다방면의 지식과 삶을 사는 자세가 부족해지는 경우도 있다. 오죽하면 프랑스 경원에 전문가만큼 속 좁은 속물은 없다는 이야기가 있을까. 그러나 그것이 전문성이다. 우리가 갖는 오해는 전문가가 모든 것을 잘한다고 착각하는 데 있다. 전문가는 제너리스트가 아니다. 전문가에게 관리직을 주는 우리 사회의 고질병이 문제가 되고 있다. 20대의 미국 등 선진국에선 박사학위를 따고 국내 최고 대우를 받고 돌아온 많은 엔지니어나 박사급 천재들이 5, 6년 만에 부장이사로 진급하면서 자신의 고유 영역을 잃어버리는 것을 숱하게 봐왔다. 전문가에게 전문성을 갖도록 지켜주는 일, 그것이 중요하다. 전문가를 전문가로서만 활용하라. 그러면 성공한다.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